첫 번째 거는 그래도 일단 가장 넘치는 걸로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 저기, 네.
넘치기 전에 얼른 가져와 보겠습니다.
오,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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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
이야, 역대급입니다, 역대급.
아니, 괜찮아요.
와, 이거 뭐예요?
와, 자,
오,
하나, 둘, 셋, 짠!
짜라란, 짜라란.
와우! 야, 이 정도면은 뚜껑을 덮은 게 아니라 그냥 엎어놓은 거예요. 뚜껑을 씌운 거예요, 약간.
<laughs> 와, 저는 가장 이제 들어오는 게 이 포스트잇.
예. 야. 아, 그쵸.
이거 네, 팬사인회를 갔다 오셨다는 증거거든요.
증거죠.
네, 증거거든요.
또 네, 포스트잇 있으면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그 팬사인회도 경험이 좀 있으신 분이세요.
와, 그쵸.
예.
와,
야, 그리고 또 보시면은 홀더.
네,
아, 이게 아까 그 VCR에서도 봤었던 오마이걸 그 아린 선배님 생일 기념.
맞아요.
여기 다 있으신데 효정 선배님도 계시고 다 계시네요. 이거는 그 오마이걸 선배님들 응원봉.
아, 진짜요?
네, 진짜 이쁘죠.
오, 진짜 예쁘다.
맞아요. 저도 이거 보고 이거 사슴 뿔, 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엄청 이쁜 거 같아요.
그러니까요. 이거 아이즈원님들, 아이즈원 분들의 아이즈원.
이거는 아이즈원. 아, 맞아요. 제가 알기로는 이 구슬 색깔마다 멤버들의 그 색이 있다고 들었어요, 저도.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여기 그 쌈무 색깔이 그 채원 양.
어, 네.
네, 저도 이것까지는 이 정도는 알고 있거든요.
어. Oh.
네, 아무튼 또 이제 회사다 보니까 네, 이 정도는 또 관심을 가져주고 있기 때문에 네, 아이즈원 화이팅.
네, 아, 그쵸. 어, 어,
네, 채원 은비 화이팅. 네.
아, 아, 울림, 아, 울림, 아, 아, 울림, 아, 울림, 아, 아, 울림, 아, 아, 울림, 아, 울림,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쵸. 이제 알나봐요, 이거. 아, 정말. 예.
아, 네,
자, 그리고 이런 거 말고도 간식 서포트 이거 그 아육대 그런 데서 또 주는 것 같은데 진짜 근데 예, 그니까요.
네. 우와, 이거 아육대인데? 이거 누가 봐도 아육대인데? 당 충전해야죠, 이거. 무조건 들어가거든요, 이거.
네, 이런 거. 야, 이렇게 되면은 자, 이 혹시 이 프레셔스의 주인공은 누구시죠?
네, 아, 과연, 아,
케이틀린.
에이.
아,
그러면 가장 좋아하시는 아이돌 그룹이 오마이걸이신 거죠? Your favorite?
Yeah, it's Oh My Girl, yeah.
Oh, the reason
Yeah.
영어.
you like Oh My Girl.
I think it's because like Oh My Girl is the girl group that every girl group likes. They have unique concepts. There isn't any fault with their music. I like all of their music, like title, sides, the characteristics, they're very precious.
Oh, okay.
That kind of feeling that I really like about them.
So, who's your like favorite member?
The rapper, Kim Mi-hyun.
The rap. 그러면 이제 여성 팬들은 보통 남자 아이돌을 좋아하잖아요. 근데 오마이걸을 좋아하시게 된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Well, first of all, I have no interest in boy groups.
아, 왜?
<laughs> <laughs> So I have specific interests with which group that I like, and OHMYGIRL fits all of that criteria. And so that's kind of just the main reason like why I like them, besides the reason stated <laughs> before. Yeah.
그러면은 지금 여기 굉장히 많은 굿즈들이 있는데 그 케이틀린 씨가 갖고 계신 굿즈 중에 이 Precious 중에 가장 네, most treasure.
네. 네.
Inside there is a photo binder, a 포카 binder
포카 바인더?
아, 포카파인 이거 뭐예요?
있어요. 두 개 있어요.
이거랑 이거 두 개.
네, 네.
우와, 이거는 엄청 큰데요?
<laughs> 네, 그 바인더 안에서 그 아육대
Wow.
네.
폴라 받았어요. 그 사인 폴라.
아, 여기.
둘, 셋. 아, 여기 있네.
Yes.
아, 여기 미미 선배님의 친필 아육대에 가셔서
오.
Yes.
wow. 어우.
어우, 잘 봤습니다.
그러면은 자, 이번에는 혜정님 어떤 거를 뽑아볼까요? 둘 중에.
저는 그, 예, 이거요.
이쪽 거요?
네.
아, 네. 이쪽 거. 이쪽 Precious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맴매 아직 안 날라갔나요?
아우, 오.
<laughs> 네. 아직 공개 안 됐습니다. 자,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얍!
자.
Wow!
Wow.
이번에는 어떤 분이 계시죠? 여기도 아까 봤었던 아이즈원 응원봉. 네.
IZ*ONE.
그리고 여기는 아까 이게 VCR에서 봤던 그 트와이스 선배님 응원봉 같은데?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진짜 이거, 오, 대박이다.
Wow. 이거는 또 누구죠?
이거는 fromis_9 분들인 것 같은데요.
아, 뭐, 네, 이거는 fromis_9 님들의 그 이번 앨범인가요?
네, fromis_9 분.
Fun? Fun 맞나요?
Fun Factory.
네.
아.
네, 제 질문에 일단 대답을 해주신 거 보니까 아마도 미키님 거 같은데, 네, 미키님 거 맞으시죠?
<laughs> 네. 아, 네. 네.
네, 맞아요.
아, 역시.
아.
이거는, 오, 케이콘!
오, 케이크, 오, 저희도 케이콘 갔었잖아요.
오, 네. 오, 케이콘도 있고, 오, 굉장히 재밌는 게 많은데요?
이건 뭘까요? 누구의 슬로건일까요, 이건? 아, 트와이스 분들의,
Wow. 와, 진짜 길다.
와.
와.
가장 좋아하시는 그룹이 따로 있는 건가요?
저는 프로미스나인 너무 좋아요.
아, 프로미스 나인.
아, fromis_9 분들.
네,
그럼 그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멤버?
이나경이에요.
아, 나경님.
아, 나경.
fromis_9 분들 저 안무도 하나 알고 있거든. 럴럴러범 이거. 네.
오, 너무 잘해요.
네. 아, 이 정도는 또 알아야지. 이 정도는 해야지 스타워즈 MC 할 수 있거든요.
네,
네.
<laughs> 아, 분발하겠습니다.
인정해요.
네. 이런 거 좀 하나씩 해야 된다고요.
알겠습니다.
네. 다음 주까지 비올레타 외우세요.
분발하겠습니다. 아, 비올레타.
네. 이거 들으면 비올레타 외우셔야 돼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죠?
보여줘.
네.
네.
자, 그러면은 네, 미키님 여기서 미키님이 가지고 계신 굿즈, 네, Precious 중에서 가장 의미 있는 굿즈를 뽑아달라고 사전에 여쭤봤었는데 미키님께서 그 생일 때 카페에서 주는 이 컵홀더라고 하셨는데 그 이유가 있나요 혹시?
In America, there's no birthday cafes for idols at all.
아, at all.
Yep, 진짜 없어요. But in Korea, I like how a lot of fans participate in creating these other projects for fans to participate in and sharing these cup holder goods just like as a little gift, to celebrate idols they like.
아,
아끼는 사진이 있다고 하세요.
아끼는 사진.
네, 바로 이 사진인데 와우, 이 사진이 이게 어떤 사진인 거죠?
와, 응?
The photo on the right side, 네, the first photo 위에 사진 처음 나경이 네, 처음에 네, 만났어요.
네, 이쪽 봐요. 네. 아, 만났을 때예요?
네, KCON LA에서 처음에 만났어요.
오,
이때는 저희도 참석했었잖아요.
이때 저희 있었어요.
네.
And then the photo on the bottom is the last fan sign I went to for my last fan sign for fromis_9, our last meeting together. But she remembers me as a 미국 fan.
아, 마지막 팬사인.
Yes.
아,
그러면은 이 사진은 뭐죠?
이건 뭐예요?
제가 사진 찍었어요.
아, 직접 찍으신 거예요, 이게?
네. 아, 직접 찍으신 거예요?
야, 금손이시네요. 야, 오, gold hand. 네.
너무 너무 이쁘게 잘 나오셨는데요?
와, 야, 이렇게 어떻게 찍으시지?
와,
야, 사실 저도 팬사인회 때 이제 가끔 이제 그 팬분들이 올려주시는 사진이 인터넷에 가끔씩 떠요.
네. 네네.
그래서 예전 그 팬사인회 때 그 팬분들께서 장준아 내가 올린 사진 봤어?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PS를 적어달라 그러셔가지고 제가 사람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적었거든요.
네. <laughs>
왜냐면 진짜 너무 너무 잘 찍어주셔가지고 네, 그 사진 보고 거울 보면 제가 깜짝 놀라요.
네. 맞아요. 너무 잘 찍어주시죠.
네. 너무 잘 찍어주셔가지고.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근데 네, 이거는 워낙 그 나경님이 아름다우시기도 한데 진짜 미키님이 진짜 잘 찍으시는 것 같아요.
아, 너무 잘 찍으신다. 네.
네. 네.
저희도 나중에 예쁜 사진 하나 찍어주세요.
네.
네, 제가 할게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thank you. 아,
Thank you, thank you. 실제로 미키님이 찍은 사진이 다른 팬들에게 많이 리트윗되기도 한대요.
진짜요?
네. Can you teach us or can you take photo of us?
Oh, yes.
아, 예. 아.
이거 누르면 되나요? 자, 하나, 둘, 셋.
아니, 너.
오, 나와요?
<laughs>
보여줘야지. But then you have to focus.
Alright.
So 이렇게.
Like this? Is it right?
And then you just hold it.
Hold it. 아, alright. 다른 포즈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른 포즈요?
네, 다른 포즈 한 번.
뭐야?
재현아!
네, 아, 너무 시끄러워요. 죄송해요.
재현아!
안녕.
네, 살짝 뮤직뱅크 때는 좀 새벽에 졸립니다.
장준이 형! 장준이 형!
와!
장준이 형! 장준이 형!